이 세상은 힘이 곧 정의인 시대. 게이트가 열리고 몬스터가 쏟아져 나온 지 10년. 인류는 헌터라는 새로운 계급에 의해 지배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돈만 많은 무능한 재벌 2세로 알려진 한 남자가 있습니다.
아, 오늘도 지루한 파티인가? 서현비서, 내가 꼭 가야만 하는 자리야. 헌터 협회장 생일 파티라니 가서 비위 맞춰주는 것도 이제 지겨워 죽겠군.
사장님, 참으셔야 합니다. 오늘 파티에는 국내 최상위 S급 헌터들이 모두 모입니다. 우리 그룹의 안전을 위해서는 그들과의 관계가 필수적이에요. 제발 오늘은 사고치지 마세요.
S급 헌터라 고작 레벨 80에서 90 언저리인 녀석들 말이지. 세상 사람들은 그들을 영웅이라고 부르지만 내 눈에는 그저 장난감 칼을 휘두르는 아이들로 보일 뿐이야. 화려한 샹들리에 아래 대한민국 최고의 헌터들과 재계 인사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남자 랭킹 1위 최민석이 있습니다.
오, 이게 누구신가? 돈으로 헌터 자격증을 샀다는 소문에 강도준 사장님 아니십니까? 이런 위험한 곳에 경호원도 없이 오시다니 배짱이 두둑하시군요.
최민석 헌터, 여전히 입만 살아있군. 몬스터 잡는 실력도 그 입만큼 대단하면 좋을 텐데 말이야. 내 걱정은 말고 본인 앞가림이나 잘하시지.
사장님, 제발 여기서 싸우시면 안 됩니다. 최민석 헌터는 성격이 불같아서 건드려봤자 좋을 게 없어요. 일단 자리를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 도망가시나? 역시 일반인은 어쩔 수 없군. 우리 같은 각성자들이 목숨 걸고 싸울 때 뒤에서 돈이나 새는 족속들이란 역겨워서 봐줄 수가 없어.
그 순간이었습니다. 파티장의 평화로운 음악이 멈추고 공간이 뒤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예고도 없이 S급 게이트, 레드 게이트가 실내에서 발생한 것입니다.
캬, 이게 무슨 일이죠? 공간이 닫혔어요. 외부와 통신이 완전히 차단되었습니다. 사장님, 제 뒤로 숨으세요. 제가 어떻게든 지켜드릴게요.
속마음? 공간 격리 마법인가? 꽤나 고위급 마족이 관여된 게이트로군. 이거 재미있어지겠어. 레벨 999의 힘을 숨기고 사는 것도 지루하던 참이었는데.
다들 진정해. 내가 있다. 랭킹 1위 최민석이 있는 한 너희들은 안전하다. 고작 이런 게이트쯤이야 내 검 한 방이면 끝장낼 수 있으니까.
하지만 그들의 앞에 나타난 것은 일반적인 몬스터가 아니었습니다. 고대 드래곤의 형상을 한 보스 몬스터, 파멸의 군주가 그 거대한 위용을 드러냅니다.
드래곤? 말도 안 돼. 서울 한복판에 드래곤이라니. 젠장, 공격하라. 힐러들은 나한테 버프 걸어. 내가 먼저 선제 공격하겠다.
최민석의 검이 드래곤의 비늘에 닿았지만 흠집 하나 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드래곤의 가벼운 손짓 한 번에 최상위 헌터들이 낙엽처럼 날아갑니다.
크아, 내 팔이 어떻게 S급 무기가 통하지 않는 거지? 이건 측정 불가 등급이야. 다들 도망쳐. 우린 여기서 다 죽을 거야.
안 돼. 랭킹 1위가 단 한 방에. 사장님, 우리도 끝이에요. 죄송해요. 제가 지켜드린다고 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
사연비서, 고개 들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리고 내가 말했잖아. 저 녀석들은 그저 어린아이에 불과하다고. 이제 진짜 어른이 나설 차례인가.
강도준, 네 놈이 미쳤구나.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 빨리 구석에 처박혀서 목숨이나 구걸해. 네가 나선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아?
시끄럽군. 패배자는 발이 없는 법이야. 시스템 개방, 제한 해제, 레벨 999.
잘 봐둬라. 이것이 너희가 평생 닿을 수 없는 힘의 차이다. 강도준의 몸에서 뿜어져 나온 압도적인 마력은 공간 전체를 진동시켰습니다. 드래곤조차 본능적인 공포를 느끼고 뒷걸음질치기 시작합니다.
이 기운은 대체... 사장님, 아니 강도준님, 당신은 대체 누구시죠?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 엄청난 마력은 S급을 훨씬 뛰어넘어요.
귀찮게 됐군. 원래는 조용히 살고 싶었는데 네 놈이 내 비서를 울린 대가는 아주 비싸게 치러야 할 거다. 소멸하라! 천멸의 일격!
단 한 번의 손짓, 하늘에서 떨어진 빛의 기둥은 거대한 드래곤을 흔적도 없이 지워버렸습니다. S급 헌터들이 목숨을 걸어도 못 막았던 재앙이 단 1초 만에 끝났습니다.
말도 안 돼. 저게 인간의 힘이라고? 레벨 측정기가 오류가 났어? 999? 999라고? 강도준, 네 놈 정체가 뭐냐? 우릴 속인 거냐?
속인 적 없어. 너희가 너무 약해서 내 발끝도 못 봤을 뿐이지. 오늘 일은 비밀로 해두지. 물론 내 비서는 제외하고 말이야.
사장님, 아니 도주님, 저는 꿈을 꾸고 있는 건가요? 당신이 우리를 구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 바로 제 곁에 있었다니.
가자 서연아, 여기 공기가 탁하군. 그리고 최민석, 내일 내 길드는 내가 인수하겠다. 무능한 리더는 필요 없으니까.
기다려. 내 길드를 인수한다고? 돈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하지만 저 힘이라면 젠장, 패배다. 완벽한 패배야.
게이트가 사라지고 다시 원래의 파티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조차 모른 채 멍하니 서 있습니다. 전설의 시작을 목격한 자는 오직 소수뿐.
오늘 일은 잊어. 그리고 앞으로 내 스케줄은 헌터협회 위주로 다시 짜도록 해. 이제 숨어서 노는 것도 지겨우니 제대로 세상을 접수해볼까 하거든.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아니, 마스터, 당신이 어디를 가든 끝까지 보조하겠습니다. 저의 영원한 주군이시여.
그렇게 재벌 2세 강도준의 이중생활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그는 레벨 999의 지배자로서 세계를 자신의 발 아래 둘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